안녕하세요, 명지영의 예술 가곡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 요청하신 모차르트의 사브플루트 마술피리에서 파미나 아리아 올리께 Ach ich f ü h l sehr, ach ich f ü h l s es ist verschwunden, ewig hin der liebe Glück, nimmer kommt ihr wonne Stunden, meinem Herzen Mehl zurück. Sieh, Camino, diese Tränen Fließen traute dir allein. Fühlst du nicht der Liebe sehnen, so wird Ru im Tode sein. <laughs> 쉬면서 제가 가사 발음 한번 해볼게요. l i s e e r e i e 여기서는 f u 에서 u m l a u 하시는 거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f a s h 그다음 다친 발음이죠, e w 또또 e 그 다음에 g l ü 이 g l ü 발음이요, u m l a u 도 그렇고 ck 그 다음에 앞에 g l 에서 얘가 자꾸 g l ü g 이렇게 발음을 많이 하시거든요, g l ü c 요 glück g 그 다음 n i 여기서는 콤탄이고 컴트 열린 오바론이 많이 나와요. 네모 컴트 이 원이 숨든, 마헤르 자, 마 맘에 헤르 어, 그 헤르첸 메어 출릭이 지금 같이 이렇게 어, 연결된 선율이 있죠. 그러니까 헤르첸 여기 띄고 그 다음에 메자 메어 하지 않고 그냥 메어 하니까요. 메 살짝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추를 추를 좀더 더 발음해 주실것 같아요. 그 다음 마이음 헤르첸 마자이마 이럴 때는 길 때는 마자 이게 마이 넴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 넴뭐 이렇게 아니고 마이 뭐 이렇게 할 수도 없고 마이 냄맨 마지막에 리듬에 다가 이를 붙이면 될것 같아요 마이 넴 이렇게요 이거 할때 많이들 이렇게 해해해해 H 발음하는 그냥 A 발음을 하시면 돼. R C 그 다음에 R를 R C 알 발음을 맨 고음에 붙이시고 그 다음에 M C 추 발음을 좀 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지타비루, 지 no. 아니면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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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만 해주셔야 돼요. 게이, 트레른, 프레슨, 그 트라우, 어... 아, 죄송해요. Dir allein 이럴땐 d 살짝 해주세요 그러면 dir allein f ü h s t du 자, f ü h s t du 아니고 f ü s l s t du d 발음에서 dir을 좀더 해주시면 돼요 f ü s l s t du nicht der Liebe sie, e sie, sie, sie n der liebe s i e r d g 는 것보다는 위르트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히 발음을 좀해 주셔야 되고 그토대 아니고 그냥 토드토드 사인 그 다음에 Fühlst du nicht der Liebe sehnen? 이자인트 토드 는 가볍게 그 다음에 인의애는 강하게 모자 르트놀이던제 대부분 강약을 좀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계속 그 콜로라투라가 나오면서 가사가 계속 길게 발음을 하잖아요. so v e a to rule so v e a to r u l to design to design 이렇게 발음들을 조금 음, z 발음이라든가 또 ru 알 발음이라든가 f 스에서 f 와 o umlaut 발음 같은게 앞으로 나와야 노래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상당히 어려운 아름답지만 어려운 노래죠. 자, 구독자님 화이팅입니다.